응, 응, 잘 잤어. 엄마, 너 자고 있구나. 아, 앉아서 자고 있었는데. 아, 계속 자고 있어야지.
아, 쿨쿨쿨쿨 쿨쿨. <clears throat> 아침이다.
꼬마, 나 병원 좀 가봐야겠어.
응? 왜?
나 감기가 걸린 것 같아.
감기가 걸린 것 같아?
어.
그리고 나 봐봐, 스킨을 봐봐.
아, 스킨.
새로운 스킨으로 꾸며버렸어.
어, 그래. 나, 나 갈게. 나 혼자 갈게!
아, 같이 가자.
음, 이 엘리베이터. 일 층입니다.
엘리베이터 뚜뚜뚜 일 층입니다.
일 층.
아, 여기까지 내려가야지.
일 층. 내려간다.
왔다. 어, 펭귄아, 가봐야 되는, 가봐야 되겠어, 빨리.
내 병원 전용, 전용, 내 전용, 내 병원 어디 있었더라? 여기다, 여기다. 내, 어, 여기 오징, 내 목욕탕이거든? 여기가 내, 아니, 여기가 내 병원이야.
아니, 왜 목욕탕을 가?
여기 이 약들이, 여기 약이 있어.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약이 있거든? 여기에서 잡아오면 돼. 어, 여기다. 빨리 가자. 빨리 집으로 가자.
약 먹고 나을 것 같아?
어. 바로 났거든? 약? 아, 약 먹고 벌써 나왔네.
어, 그러네.
안 되겠어. 에이, 엘리베이터 타기 귀찮은데. 어? 몸이 왜 이러지? 으악! 몸이 하나를 날고 있어. 뭐지? 어, 저건 내가 어제 나, 만들다가
쟤 왜, 쟤 왜 이래, 쟤 왜 이래?
몰라. 저 약은 하늘이 나는 약이었잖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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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배고프다, 난.
나는 올라가야지.
아우, 나 아까부터 급해. 급해, 급해, 급해. 빨리 비켜. 급해, 급해. 급해.
아, 안녕?
어, 뭔 소리지? 어, 뭔 소리야? 으아!
야,
괴물이 있었나 봤구만.
다 썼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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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냄새가!
아, 잠깐만. 나 수영하고.
아! 어, 냄새가!
어, 죽었잖아. 꼬미가. 꼬, 꼬미 살아나요. 뭔 소리지?
어! 어! 집으로 다시 왔다.
아, 나 수영하고 있었구만.
야, 여기!
아, 좋다. 아, 너도 벌써 다 했어?
음, 너무 재밌었다.
어, 잠깐만. 나, 잠깐만. 너 거기 있어봐.
음.
나 잠깐만 뭐 할 거 있어.
오케이! 할 게 뭔데?
잠깐만.
야!
문 닫고 있어, 계속.
룰루랄라라.
응. 아, 내가 길을 걸어가다가 어떤 아주머니가 주스를 주어가지고 내가 한번 먹어봤거든?
응.
어, 뭐지? 뭐지? 이상한 병에 걸리고 있어. 수영을 잘하게 됐어, 난. 어, 뭐지? 아, 오늘 학교 가야 돼. 빨리, 빨리. 에, 어, 어, 아직. 아, 아, 맞다. 아, 어, 다른 친구들 다 왔어. 아, 어떡해.
야, 나도 음료수 줘.
음, 나 안 좋아. 아, 맞다. 옷 갈아입어야지.
야, 나, 음, 나, 야, 나도 음료수 줘.
몰라. 아이, 미안. 아, 나도 옷을 입어볼까 좀. 아, 꼬마 빨리 가야 돼. 아이, 왜 너 혼자 가? 가자, 하늘 날기.
잘 가.
어차피 난 하늘 날기가 있지. 공중 날개. 음.
맛있다.
이, 너 혼자 가니? 음.
하!
어, 진짜 나빠.
오.
꼬마, 근데 있잖아.
응.
아직 시작 안 했어. 꼬마, 아직, 어, 학교 이제, 오, 시작한다, 학교. 빨리.
빰바바 빼르 빼르.
어, 빨리 공부해야 돼. 어,
아, 일진이 진짜.
어, 첫 번째 일 교시 수학. 빨리 수학책 꺼내야지.
야, 일진이.
쭉. 아, 수학책. 나이스. 아, 내 가방에 좀 넣을까, 뭐. 내 가방에 좀 뭐가 많네. 수학책으로 슥슥슥 오십일 페이지 펴라. 오, 오십, 오십일 페이지.
빨간 책 어디 있어? 내 사물함. 오케이. 어이다.
오십일 페이지.
어, 오십일 페이지요?
어, 어.
오십일 페이지가 숙제였는데요.
아니, 저번에 몰라? 저번에 그거, 어, 뭔 소리지? 저번에 그거 있잖아. 그거 오십 페이지 펴라고 해가지고 폈잖아. 근데. 어!
오십 페이지였나?
어! 오십, 오. 백 더하기 백은? 아, 이거 너무 쉽네.
오십사, 이백이죠.
이백이. 삼백 더하기 삼백.
육백이요.
육백. 너무 쉽지 않아? 어, 이제 신날, 쉬는 날이 다가오구나. 딘딘딘, 딘딘딘딘딘.
아, 진짜 일진.
이진이가 너 때려, 자꾸.
아, 일진아.
아, 나 여기, 여기에서 쉬는 시간에 먹으려고 뭘 많이 갖고 왔지? 케이크 나 혼자 먹어야지. 다 먹, 어, 다 먹었다. 빵.